격납고는 다양한 엠에이유와 런처를 제작 관리할 수 있는 곳으로 파밍한 재화를 사용해 더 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 레벨업을 완료하면 업적에서 설계도를 획득 가능하며 설계도를 통해 엠에이유와 런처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컬러로 변경도 가능합니다. 특수 탭에 있는 엠에이유와 런처는 필드 보스나 길드 레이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플레이하며 설계도를 획득 가능하며 이를 통해 유니크한 엠에이유와 런처들도 직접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엠에이유와 런처 소환에는 홀리가스가 필요하니 상황에 따라 전략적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RF 온라인 넥스트. 지금 사전 등록하세요.